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할 만년필은 펠리칸 엠 육, 아, 육백일에 팔백오 바이브런트 블루입니다. 꺼내서 볼까요? 바이브런트 라인이라서 여기 속이 투명하게 비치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음, 엠 팔백 라인에서 바이브런트 블루랑 브라운, 르네상스 브라운 봤는데 르네상스 브라운은 약간 불투명, 반투명에 가깝다면은 얘는 거의 투명에 가까운 다 비치는 느낌이에요. 엠 팔백오라서 은장, 여기 꼭대기 캡 top을 보면 새가 한 마리 있고요. 여기 캡을 보면은 속이 비쳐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펠리칸 모양이 있고요. 여기 중결링, 이중 중결링에 펠리칸, Souverän, Germany 돼 있고, 이렇게 열어서 보면 음, 뭐가 묻었네. 보면은 잉크창도 투명한 편이라서 이렇게 속에 잉크가 움직이는 게 비치거든요. 비치죠, 여기. 보이나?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잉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. 아이고. 뭐 피스톤, 피스톤 필러가 움직이는 게 이게 안에 보이거든요. 검정색 선으로 이렇게 돼 있죠. 바이브런트 라인은 이런 투명한 부분이라던가 이게 배럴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. 닙을 보면 십팔 케이 이에프 nib이고요. 늘 보던 펠리칸의 그 모양입니다. 음, 밑에는 이렇고요.
보면은 잡아보면 팔백 라인이 그렇듯이 여기 황동 뒤쪽에 있어서 무게중심이 뒤로 가는데 좀 묵직해서 전투용으로 쓰기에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한테는 약간 손에 피로감을 유발시키는 그런 무게감이에요. 그렇지만 예뻐서 천천히 뭐 독일어라던가 쓸, 공부할 때 쓰고 있어요. 근데 제가 받은 게 새 제품인데 새 제품에도 이게 그 팔백 라인 여기 끝에 꼭 뚜껑이 닫혔을 때 체결되는 부분에 여기 체결되는 부분이 스크래치가 나는 게 이게 체결흔이라고 하는데 이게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가 봐요. 이게 새 제품인데도 체결흔이 음, 어디 보자. 약간은 있었는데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 있는데 보이려나? 아무튼 약간 있는 편이라서 이게 팔백오 그 바이브런트랑 비슷한 라인의 모양이 이게 체결되는 모양의 고질적인 증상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전 스트라이프로 된 팔백 라인은 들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나머지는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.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써보겠습니다.